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125문입니다. 주기도문의 네 번째 간구인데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의미가 무엇인지를 묻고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모든 선의 유일한 근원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주님께서 복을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유익도 없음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피조물들도 신뢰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기를 원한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주기도문에 있어서 네 번째 간구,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표현은 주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물리적으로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무엇인지 알고 또 이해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것을 일용할 양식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우리의 몸을 유지하는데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용할 양식이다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용할 양식을 불법적인 수단인 도둑질이나 사기, 구걸하는 것으로 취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기도하는 것과 우리 각자가 일반적인 부르심 가운데 감당하는 수고와 인내를 통해 얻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땀 흘려 노동하고 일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불안당처럼 살아가서는 안 돼요. 불안당처럼 우리가 막연하게 하나님이 주실 것만을 기대하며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그냥 달라고 기도만 하며 살아가는 것 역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께 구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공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어떻게 공급하세요? 우리의 성실하심을 통해. 그래서 잠언 기자는 너희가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근면 성실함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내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노동과 땀의 대가를 통하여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채우고 살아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 우리가 구할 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만 구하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달라, 우리에게 주시옵고 라는 말은 우리 자신의 필요에 대하여 생각할 뿐만 아니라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에 대한 생각도 해야 된다는 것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주시옵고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요. 우리에게 주시옵고 라고 이야기하죠. 또한 오늘이라고 하는 말은 여러 날이나 혹은 여러 해 쓸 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탐욕을 부추기며 우리의 삶을 인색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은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로 나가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말이잖아요. 우리는 하루 동안이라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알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기도를 통해 우리는 모든 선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지 아니하면 그 어떠한 은혜도 내게 없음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바라고 나가야 하는 것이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던 것처럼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로 인하여 강화되어져야 하고요. 우리의 겸손은 더욱더 깊어져야 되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함과 또 하나님을 바라봄이 더욱더 믿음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죠. 일용할 양식이 비록 자연적 산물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자연과 피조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 아니고서는 고백될 수 없는 거거든요. 나의 어떠함으로 내가 먹고 살았다. 나의 어떠함으로 내가 돈을 벌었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기가 쉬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게 되면 청지기로서의 삶은 불가능해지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믿고 인정하며 또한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모든 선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수고와 노동을 효과적이게 하고요. 오직 하나님만이 양식을 통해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세상적인 염려는 하나님의 복을 믿지 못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위에서 적당한 때에 올바른 방법으로 일할 줄 알아야 하고요. 우리의 노동과 우리의 직업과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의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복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아무런 유익이 없을 거예요. 청지기로서 살아가지도 못할 것이고 자기의 만족과 유익만을 위하여 그렇게 살아가게 되겠죠. 허랑방탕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피조물과 사람들 가운데에서 피난처를 찾고자 하며 자연적인 과정을 지나치게 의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죠. 우리는 피조물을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믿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이 인생을 의지하는 것을 싫어하세요. 사람의 어떠함, 피조물의 그 어떠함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그분께 대한 믿음 안에서 확신을 가질 때 기뻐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모든 선한 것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간구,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러한 간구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공급해달라고 구하라 하지 않으셨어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그 어떠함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내려놓고 나를 포기하고 우리가 공동체로서의 서로를 돌아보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나를 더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복음이잖아요. 이것이 율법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공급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에게 공급해달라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나 자신만을 위한 기도로 치우쳐질 때가 사실 많이 있거든요. 자신의 필요만을 위한 기도는 합당한 기도가 아닙니다. 이웃의 필요를 살피고 특별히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일에 우리는 마음을 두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로서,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교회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고요. 교회를, 주의 몸된 교회를 정말 자신의 삶과 같이 돌보고 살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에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 이웃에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신뢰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에 근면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만을 채우는데 급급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치 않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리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믿음의 공동체, 교회의 필요를 더욱더 살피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외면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의 어떠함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어떠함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돌아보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말씀하신 주님의 그 의도를, 의중을 바르게 분별하여 우리의 기도 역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일용할 양식에만 강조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라는 말의 의미를 좀 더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